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뚱보균을 줄이고 날씬한 균을 늘리는 제품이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이 제품은 밸런스 위드인 슬림핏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슬림핏 제품은 락토바실러스 복합물 에이치와이 칠육공일과 케이와이 일공삼일을 일 대 일로 배합을 시킨 제품입니다. 이 슬림핏 제품은 캡슐당 보장균수가 백억, 즉 씨에프유를 제공하는데 백억 마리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백보다, 백억 마리보다 훨씬 더 많은 균수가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슬림핏 같은 경우는 연세대병원 인체적용 시험을 통해서 태어난 제품입니다. 병원 백이십 명 대상으로 인체 시험을 진행하였을 때 체지방과 체중 등 여섯 가지 지표에 대해서 유의적 감소 효과를 확인하였는데요. 이때 체중 감소, 체질량 지수, 피하 지방 면적, 그리고 총지방 면적과 체지방률, 체지방량이 떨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병원에서 백이십 명 대상을 통-, 통해 시험을 했었을 때 섭취군과 대조군으로 이렇게 나, 나눠서 진행을 했었고요. 섭취군은 육십 명, 즉 평균 체중은 칠십삼 점 오 킬로그램, 평균 나이 사십 점 일 세였습니다. 이와 반대로 대조군은 육십 명, 평균 체중은 칠십삼 점 오 킬로그램, 평균 나이 삼십 점 팔 세였는데 평균 비엠아이, 이 비엠아이는 체질량 지수라기도 합니다. 아, 이 비엠아이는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그램 퍼 제곱미터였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대상으로 시험을 진행했을 때 섭취 십이 주 후에는 체지방량과 체지방률을 감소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체질량 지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질량 지수란 자신의 몸무게, 즉 킬로그램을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을 뜻합니다. 그리고 체질량 지수는 body mass index, 즉 비엠아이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비엠아이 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체중은 십팔 점 오 비만, 정상은 십팔 점 오에서 이십이 점 구, 위험체중은 이십삼에서 이십사 점 구, 일 단계 비만은 이십오에서 이십구 점 구, 이 단계 비만은 삼십 이상을 뜻합니다. 이 슬림핏 같은 경우 체지방량과 체지방률 감소를 확인했는데 체지방은 우리 몸속에 저장되어 있는 지방을 총칭하는 단어를 뜻하고요. 체지방률은 body fat, 즉 체중에서 체지방 무게가 차지하는 비율을 뜻합니다. 그리고 슬림핏은 피하지방 감소에도 도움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피하지방은 피부 아래에 축적된 지방을 뜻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내장지방 같은 경우는 내장 사이사이에 있는 지방을 뜻하는 거고, 내장지방 같은 경우는 저희 몸에 굉장히 해로운 지방이기 때문에 내장지방이 있으신 분들은 이 내장지방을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어, 열심히 노력을 하셔야겠습니다. 제 슬림핏 같은 경우 케이와이 일공삼이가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케이와이 일공삼이 같은 경우는 씨엘에이, 공액 리놀레산을 생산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씨엘에이, 즉 공액 리놀레산은 무엇이냐? 우리 세포 안에는 미토콘드리아라는 기관이 있는데요. 이 미토콘드리아는 에너지를 만드는 기관입니다. 따라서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키게 되고요. 지방세포 대사를 조절시키고 지방세포의 부피와 세포의 수를 모두 다 감소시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대사성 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을 발견하였고 콜레스테롤과 비만 감소 등 여러 대사성 질환, 효능 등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방세포 형성을 억제시키는 효능을 확인하였고, 이러한 작용 기전을 규명할 수가 있는 그런 논문이 바로 오른쪽에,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Journal of Medicinal Food라는 논문에 어, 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기전 관련하여서 여러 가지 유전자를 이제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 유전, 이 유전자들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자면 씨비피 알파라는 어, 유전자가 있습니다. 이 씨비피 알파는 씨씨에이에이티 Enhancer Binding Protein이라고 부르는데 이 protein을 억제를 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지방세포의 분화와 지방 침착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것을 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케이와이 일공삼이는 피피에이알 갬마를 억제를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즉 지방 분화뿐만 아니라 지질 대사와 지방산 그리고 혈당을 조절하는 대표적인 조절 인자를 억제를 할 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케이와이 일공삼이는 에프에이에스라고 해서 Fatty Acid Synthesis를 억제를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즉 지방합성 효소 발현 억제를 통해서 중성 지방을 만드는 것을 이제 억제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에이에프에이비피라는 protein, 단백질을 억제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에프에이비피는 Fatty Acid Binding Proteins라고 불립니다. 즉 이 protein을 억제하여서 지방세포, 대식세포에서 주요하게 발현되는 단백질로 지방세포 내로 지방산 흡수를 촉진시키는 단백질을 억제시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에이치와이 칠육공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에이치와이 칠육공일은 락토바실러스 curvatus 에이치와이 칠육공일이라고 하는데 이 curvatus라는 명칭은 달 모양 곡선을 가진 단일 막대 모양을 뜻합니다. 즉 락토바실러스 curvatus 에이치와이 칠육공일은 비만 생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콜레스테롤 대사를 조-, 조절하여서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슬림핏 제품은 케이와이 일공삼이와 에이치와이 칠육공일 이 두 균주로 이루어졌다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 제품에는 굉장히 많은 특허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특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케이와이 일공삼이와 에이치와이 칠육공일은 이제 지방세포 형성 억제에 도움을 됩니다. 어, 지방세포 분화 유도를 관여한 유전자의 발현을 억제하여서 지방세포 분화에 억제하는 것을 효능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고인슐린 혈증을 개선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고인슐린 혈증은 저희 몸속에 인슐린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또한 고혈당증 그리고 고중성 지방혈증을 개선하는 효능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이러한 특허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혈중 콜레스테롤 강화와 비만 억제 효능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제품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뉴트리엔트 밸런스 위드인 슬림핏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락토바실러스 복합물로서 에이치와이 칠육공일과 케이와이 일공삼이가 일 대 일로 배합이 된 제품입니다. 섭취 방법은 하루에 한 번 일 캡슐을 물과 함께 섭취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섭취 대상자 같은 경우 건강한 체지방 관리 방법을 찾는 분, 과체중으로 체중 체지방 감소를 원하는 분, 체중 감량과 체지방 감소를 동시에 하고 싶은 분, 배변 활동이 원활하지 않는 분, 그리고 잦은 회식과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체지방과 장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모두 어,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밸런스 위드인 슬림핏과 같은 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건강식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다음에도 더욱더 좋은 어, 건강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이 정보가 도움이 되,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